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.
아, 눈물 날 것 같아.
그래서 스피드보트 타고 가서 진짜 편했고, 오, 와이파이가 되는 게 진짜 너무 좋았어.
스피드보트에서 와이파이가 되더라고요. 너무 편하고 좋았어.
빨리 가, 응.
그러니까 수상, 수상 비행기는 약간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금 무서워할 수 있고 소, 너무 이렇게 그 프로펠러 소리가 조금 강한데 스피드보트는 그냥 좀 대기하는 시간도 짧고 그냥 편하게 바로 갈 수 있다라는 거?
어, 그쵸, 그쵸, 그쵸. 응. 배멀미하는 사람 때문에 그런가?
아, 아, 그렇겠다.
아, 좀 이렇게 막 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.
배멀리하는 사람들 힘들 수 있겠다. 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저희는 뭐 편했, 편하게 잘 갔어. 여기서 딱 들어가자마자 지엠이 <laughs> 맞아.
아, 너무 격하게 환대를 해주셔가지고
그리고 막 저희가 막 이렇게 촬영하니까 어 컴 다운하라고 우리는 릴렉스와 뭐 휴양을 베이스로 하니까 너네 조금 릴렉스해 막 이러더라고요.
몸둘 바를 모르겠. 음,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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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내가 흥분하면 조용히 하라 그러고.
맞아 맞아. 어 조금 아 맞아.
아, 근데 여기는 너무 예뻤어. 약간 소인국 같은 느낌이었어.
어 맞아 맞아. 표현 너무 딱 좋다. 와 너무 예쁘다.
어, 여기는 되게 앤티크하지 않아?
막 손, 음. 맞아 맞아 맞아.
여기는?
그리고 객실이 솔직히 큰 편은 아니잖아요. 근데 난 둘이서 충분하다 생각해.
어, 충분하지.
맞아.
아, 이 view가 너무 좋았어. 여기는 바가 벽 하나가 그냥 아예 홈바잖아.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.
음 맞아 맞아. 수영장 보여줘. 여기, 여기 엄청 좋은데? 여기가 훨씬 좋은데?
아, 맞아. 여기 비치 방갈로는 수영장이 해변 쪽으로 있지 않고 그 뒤에 프라이빗하게 수영장이 따로 갖춰져 있어요.
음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저는 솔직히 뒤보다는 앞.
그치.
앞에 해변을 더 보지 않을까.
이왕이면 조금, 아!
저 무슨 새인데 여기 되게 자주 온대요. 근데 애들이 막 우리가 밥 먹고 있으니까 뭐 하나 주워 먹으려고 막 조심히 막 하는데 우리가 총총총총 날아가고.
직원이 허이, 허이! 이러고 다시 날아갔다가 쭉 돌아서 다시 와서 또,
맞아, 맞아. 너무 귀엽다. 아, 저 이때 먹었던 아메리카노가 제일 <laughs> 맛있었어.
아, 아, 여기 진짜 커피가 제일 맛있었어요. 아, 진짜로 커피가 제일 맛있었어.
진짜로, 진짜로. 근데 여기 지금까지 먹었, 이 우리가 몰디브 마지막 날에 갔잖아요.
음.
후바페는.
일 박밖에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, 근데.
제일 좋았어. 맞아. 맞아, 소스 종류도 맛있었어. 잼, 잼.
빵이, 빵이 맛있는 게 진짜 많았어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아, 공용풀.
아, 여기서 슬픈 얘기가 있어요. 여기도 수영장 못 들어가.
우리는 너무 바빴어.
바로 옆에서 밥을 먹으면서도 저기를 언제 들어가? 눈앞에 두고도 못 들어가는 현실.
맞아. 맞아. 저희 몰디브 패키지였다니까요.
아, 진짜 바빴어요. 제가 가본 역대 여행 중에 제 유럽보다도 더 바빴던 것 같아요.
아, 여기 일식당.
그래도 좋았다. 아, 여기는 별, 별이 너무 이뻤었어.
아, 그리고 여기는 그 스피드보트 지역인데도 수중환경이 좋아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으면 옆에 상어들이 왔다 갔다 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샤크. 응. 맞아.
아, 너무 좋다. 아, 여기를 왜 일 박밖에 못한 거야.
그니까. 내가 갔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, 여기를.
아, 라군방, 여기가 저희가 투숙했던 객실이에요. 라군 방갈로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이거, 이 욕조에서 보이는 lagoon view가 진짜 너무, 이게 약간 프레임, 액자 프레임처럼 너무 예쁘더라고.
어! 욕조샷. 욕조샷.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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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얘는 진짜 시원한 이쁜 등샷이 나왔어.
어, 개인 풀장도 작지 않았어.
맞아, 맞아.
사진으로 볼 때는 좀 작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가면 둘이서, 근데 개인 풀장도 슬픈 전설이 있어요.
<laughs> 이게
<laughs> 발을 못 담가.
아, 전 들어갔어요. 저는 수영, 저는 그때, 어, 저 그래도 한 번은 들어가 봐야겠어요.
언제 들어갔어?
그래서 막 들어갔잖아요.
욕조에 들어갔잖아.
욕조 말고.
반신욕 했잖아.
아니에요. 그 수영장에서 놀고 그 다음에 욕조 갔어요.
아, 언제, 언제 들어가 봤어요?
씻는다고. 전 들어갔어요.
이, 이 커피를 슬픈 얘기가 있어요.
<laughs> 왜, 우리 왜 슬퍼요?
여기.
재밌게 놀다 왔는데.
아니, 몰디브에 있는 동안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여유롭게 커피를 언제 즐겨봤지? 이 마지막 날 체크아웃 하기 전에 이거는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해서 급하게 이, 이 캡슐 커피를 따가지고 급하게 두 모금 먹고 이제 체크아웃하고 나갔어요.
한 번. 맞아. 여유 있게 먹지도 않고, 그래도 커피는 먹어봐야지 해서 급하게 타고, 나눠줘, 나눠줘. 해서 다 나눠주고, 뭐 그건 먹고, 체크아웃하고.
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왜 후바펜푸시에서 또 커피를 먹어야 되지 생각을 했던 게 이게 이 바 자체가 한, 이 벽 하나가 다 이 홈바인데 여기에 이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캡슐 커피랑 이 앞에 있는 이 조그만한 네모 요 상자 박스들이 다 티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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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게 너무 먹고 싶게끔 예쁘게 세팅이 <laughs> 되어 있는 거야.
맞아. 그리고 옆에 샴페인도 못 먹어가지고.
사실 난 샴페인은 아쉽지 않았어.
아, 완전 저러면서 은지젤이랑 저랑 이거 가져갈까? 우리 지금이라도 깔까?
맞아.
못 먹은 게 한이 된다, 진짜.
어, 여기는 그 overwater 스파도 있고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underwater 스파가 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가격도 생각보다 우리는 못 받았는데, 맞아.
안 비싸, 생각보다.
이백, 인당 이백 불 정도였나? 오십?
이백오십 불 정도면 그 underwater 아쿠아리움 같은 그 공간에서 스파를 받을 수 있는 되게 좀 독특한 추억이잖아.
에, 정도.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 이 나온다. 다른 데는 거의 한, 막 한 오백 불, 천 불 이렇게 나오니까 가격이 진짜. 왜냐면 시그니처 뭔가 특별하잖아요. 이렇게 둘, 두 명이서만 받는 거예요. 딱 들어가면.
근데 안에 들어가면 여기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, 맞아. 얼굴 바로 밑에 거울 있어서 누워서도 딱 그 수중 환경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어.
아, 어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누워서도 그 수- 밖에 있는 그 물을 볼 수가 있어요.
음.
근데 라군 진짜 미쳤다. 이 glass bottom이 전 진짜 좋았어.
아, 요거 오션 방갈로. 여기는 약간 스노클링하기 좋은? 그러니까 라군 방갈로는 조금 이제 예쁜 라군 색감을 감상할 수 있는 객실 방향이고, 오션 방갈로는 이제 스노클링도 많이 하고 이렇게 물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션 방갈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라군 방갈로 겉에 있는 그 파빌리온 그, 위- 그 공간만큼 그 리빙 룸 공간으로 안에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객실도 되게 넓고, 그다음에 그 후바펜푸시는 내부 인테리어를 그 코로나 기간에 renovation을 해서 겉은 정말 딱 우리가 생각하는 몰디브 감성의 예쁜 그 방갈로 객실 타입인데 내부는 되게 멋있고 인- 현대적인 약간 호텔식 인테리어?
후바펜푸시는 어 진짜로 한적하게 휴양하고 연륜 있는 리조트를 찾는다. 아, 나는 서비스를 받아야겠다.
음, 음,
나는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난 극진한 대접을 받아야겠다. 이런 사람들.
음,
약간 얘네들 직원들의 마인드 자체도 되게 프라이드도 되게 높고 약간 우리는 후바펜푸시 직원이야.
음,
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요.
음,
그리고 재방문하는 리조트 중에 제일 많이 방문하는 리조트 중에 하나래요.
음. 너무 이제 더 멀리 가는 리조트보다는 가까운 근거리에 있는 보트 지역 내에서 조금 퀄리티 높은 리조트를 찾으신 분들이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다른 리조트들은 이제 사실 butler들이 서비스를 잘해주지만 여기는 그냥 리조트 전체 직원이 우리를 다 케어해주는 그 느낌을 받았어요.
음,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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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
그래서 너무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시고, 이제 아 내년도에는 아침, 점심, 저녁에 어, floating 조식이랑 스파까지 포함되어 있는 특전이 나와 있어서 어, 요금이 아주 좋습니다.
맞아. 음.